네, 급등매매 전략의 공장장입니다. 오늘 또 아이큐 가져왔습니다. 제가 급등매매 전략 김치코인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, 자, 지금 아이큐가 최근에 굉장히 좀 모습이 좋아 보여요. 그래서 지금 최근에 아이큐를 좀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, 일단은 여기 보시면 십이월 칠일 날 공구시 기준으로 해서 삼십 선 하단에 내려온 아이큐 가격 약 칠 점 사 원에 저희가 매수가 들어갔고요. 이후에 상단에 칠십 선 상단이죠. 이 부분, 지금 이 시간이 십이월 팔일 공구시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. 공구시에 매도를 바로 팔 점 사 원에 저희가 정확하게 하면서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다는 겁니다. 자, 제 매매 전략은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된다고 그랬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캔들 자체를 한 시간 봉으로 좀 맞춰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알에스아이 지표를 여러분들 세팅을 해 놓으면은 언제든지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을요, 이 종목 비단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김치코인 다 여기다 적용이 됩니다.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아시면요, 여러분들은 백전백승의 전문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오늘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, 자, 벌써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칠십 선 상단과 삼십 선 하단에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벌써 삼십 선 하단이 여기 나와버렸잖아요. 그쵸? 그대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 가격이, 화살표로 좀 해볼까요? 여기 이 가격이 되겠네요. 그쵸? 이 가격에 우리는 칠 점 일 원에 저희는 다시 또 매수를 하게 된 겁니다. 자, 현재 이 칠 점 일 원에 매수하고 나서요, 지금 뭐 하고 있는 기간인가요? 지금은 기다리고 있는 기간. 이런 식으로 안착하고 또 어떤 모양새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식의 급등이 나오는 이 부분, 칠십 선 상단에 급등이 나오는 이 자리에 우리는 매도, 즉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알에스아이 지수의 세팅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. 여기서 움직이는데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갑자기 어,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다시. 그럼 여기서 우리 뭐 하면 돼요? 추가적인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매수가 일 차 매수에 끝나는 게 아니라요. 내려가면 내려갈 때 이 차, 삼 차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결국 상승을 했을 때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전략입니다. 자, 그 전략으로 계속해서 지금 맞춰드리고 있고, 아이큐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을 제가 케어를 하고 계시는데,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, 이 공장장이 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네. 공장장은 정말 변함이 없네. 맞습니다. 여러분들 전략이 그때그때마다 변화가 있잖아요. 이러면은 너무 혼란스럽고요. 이거 결국에 말 맞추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제 전략은 변함이 없습니다. 한 시간 봉으로 맞춰놓으시고요. 알에스아이 지표가 나오면은 이 위에 점선은 칠십이고 아래 점선은 삼십입니다. 알에스아이 지수. 이 숫자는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어요. 중요한 부분은 이 상단에 매도를 하고요. 이 하단에 매수를 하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 되겠죠. 계속해서 이 전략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맞춰드리고 있고, 오늘도 역시 지금 칠 점 일 원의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매수 신호를 바로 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아이큐 칠 점 일 원에 매수해서 기다리시면 되고요. 매도 타이밍 역시 말씀을 드릴 거고, 자, 오십만 원 뭐 이렇게 클릭하면 준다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도대체 무슨 얘기냐. 자, 저희 퓨처 인사이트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와의 이벤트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한화 약 오십만 원 상당의 후오비 토큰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요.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가 다름 아닌 우리 퓨처 인사이트를 글로벌 협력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지금 이런 큰 이벤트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왼쪽에 보시는 이 아주 귀여운 친구는 후오비 글로벌을 통해서 수익을 낸 수익 인증입니다. 십일월 십일자 이십일 시 이십 분 일 초에 팩트체크, 즉 수익 낸 부분에 대해서 그대로 여러분들 캡처를 해서 가져온 거거든요. 팔백일 점 구칠 퍼센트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글로벌 후오비 거래소에서 우리 퓨처 인사이트가 선정이 되면서 여러분들께 일 인당 오십만 원이라는 후오비 토큰을 드린다는 거죠. 그 후오비 토큰으로 여러분들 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요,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 보시는 화면은 후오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실제 수익을 계속 내고 있는 겁니다. 실시간으로 십이월 구일부터 보여드리고 있고요. 쭉쭉 내려가 보죠. 그냥 스크롤 내리는 겁니다. 계속해서 살아있는 방임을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열한 시 오십오 분, 열한 시 오십삼 분, 오십이 분, 열두 시, 열두 시 십칠 분 이렇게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인당 오십만 원을 드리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 인이 됐다, 삼 인이 됐다 그러면 곱하기 오십만 원을 하시면 됩니다. 내가 만약에 사 인이다 그러면 사 인 곱하기 오십만 원이면 얼마인가요? 이백만 원을 여러분들께 바로 드린다는 거죠. 이백만 원이면 충분히 해보실만 하시지 않겠습니까? 힘든 시장에 이백만 원 주는 친구가 누가 있습니까? 이걸 그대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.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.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, 여러분들께 저희 퓨처 인사이트와 글로벌 후오비 파트너석 인정으로 인해서 인당 오십만 원의 후오비 토큰을 여러분들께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